양산의 한 초등학교 교장의 갑질 의혹 사안을 감사 중인 경남교육청이 피해를 호소한 교사도 경찰에 수사 의뢰하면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해당 교사의 아동학대 정황이 접수됐다는 건데요. 이에 대한 반발의 뜻으로 전국 일선 교사들이 근조 화환을 보냈는데 경남교육청이 설치하지 못하도록 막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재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경남교육청 앞에 서 있는 1톤 화물차 안에 근조 화환이 실려 있습니다. 근조 화환에는 경남교육청은 죽었다며 경남교육청을 비판하는 글귀가 쓰여 있습니다. 최근 불거진 양산의 한 초등학교 교장의 갑질 의혹 사안 조사와 관련해 전국의 교사들이 보낸 화환들입니다. 경남교육청 앞 도로에는 전면 재조사를 촉구하는 내용의 펼침막도 내걸렸습니다. 경남교육청이 최근 낸 보도자료에서 피해 교사가 피해 사실을 학생들의 일기와 편지에 적도록 했다는 정황이 접수됐다며 피해 교사도 경찰에 수사 의뢰하겠다고 하자 동료 교사들이 반발하며 행동에 나선 겁니다.
이제 갓 발령 2개월 차 선생님께서 유서까지 쓸 정도의 어려움을 겪는 걸 보면서 가만히 있을 수는 없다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근조 화환을 차에서 내려 설치하고는 곧바로 다시 회수해 갑니다. 경남교육청 관계자들이 근조 화환을 설치할 수 없게 막은 겁니다. 이에 전교조 경남지부 관계자들이 반발하자 한참 동안의 실랑이가 벌어진 뒤에야 6개의 근조 화환이 세워졌습니다. 경남교육청 관계자들이 다시 근조 화환 철거에 나서면서 교육청 앞 한편에는 이처럼 일부 화환만 남았습니다. 경남교육청은 누군가의 실제 죽음을 애도하기 위한 근조 화환이 아닌데다 많은 시민들과 차량이 통행하는 곳인 만큼 안전사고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근조 화환 설치를 그대로 방치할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근조 화환을 직접 보냈다고 말한 한 교사는 허탈한 감정을 내비쳤습니다.
아, 정말 교사는 힘이 없구나. 근데 겨우 이 근조화환 보낸 것까지 이렇게 다 철거해버리면 아, 정말 교사들은 무엇을 할 수 있나 좌절감이 많이 드는 상태고.
전교조 경남지부는 기자회견을 열고 경남교육청이 낸 보도자료에서 피해 교사의 정황을 언급하며 마치 어떤 죄를 저지른 듯 서술해 피해 교사는 또 한 번 고통을 겪어야 했다고 지적했습니다.
관리자의 갑질에 대한 문제 제기를 했는데 교사를 똑같이 수사 의뢰를 하면 앞으로 관리자의 갑질에 대해서 누가 문제 제기를 할 수 있겠냐, 이런 고민들이 생깁니다.
이러한 지적에 경남교육청은 감사가 진행 중인 사안이라며 별도의 공식 입장을 내놓진 않았습니다. MBC 뉴스 이재경입니다.